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쵸코라임입니다. 오늘은 어 아이템이 안 사라졌다. 어... 아, 다시. <laughs> 오늘은 공지 상황에 대해서 말, 말해드릴 거예요. 제가 감기에 걸렸잖아요. 그래서 오랜만에 돌아오는데 그때까지 스킨도 꾸준히 만들고 감기가 다 나았진 않았지만 빨리 돌아왔습니다. 저희 엄마랑 오빠가 잠이, 잠을 자고 있어요. 조용히 해야 돼요. <laughs> 어, 다리 사이가 이상한데 이상하다. 기분 탓일 거예요. <laughs> 목욕탕 스킨도 만들고 메이드 스킨도 만들었어요. 지금 끼고 온 게 메이드 스킨입니다. 예. 음, 공지 상황에 대해서 말을 해드리자면 오빠야, 제 오빠가 전화기를 고장냈어요. 그래서 장애인데 저희 오빠가 장애라서 전화기를 고장내서 제 전화기를 대신 빌려가서 영상을 못 찍게 되었어요. 오늘은 지금 몇 시지? 일곱 시 팔 분에 한 여섯 시 십일 분에 일어나서 전화기를 먼저 잡고 조금 게임하다가 이렇게 공지 상황을 드립니다. 한, 여, 지금은, 지금은 일곱 시 팔 분이지만 올라갈 영상은 한 여섯 시쯤에 올라갈 거고요. 음, 그리고 질문 코너를 하기로 했어요. 예를 들면 지금은 공지상황, 공지상황 반, 댓글 모집 반이죠. 아, 댓글 많이 달고 제, 저에 대해서 궁금했던 점을 알려주세요. 그러면 공지상황과 댓글 모집은 끝입니다. 오늘은 좀 짧습니다. 안녕히 계세요.